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유일한입니다. 땅콩을 여기 화분에다가 좀 심어놨는데 캐는 시기가 좀 늦었어요. 이게 한 열흘 전에 캐는 게 좋았는데 좀 늦었는데 오늘 캐보려고 그래요. 텃밭이 크지 않다 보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화분들을 많이 이용합니다. 화분도 많이 이용하고 이쪽으로는 화분을 이용해서 쫙 심고요. 이쪽으로는 저쪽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길쭉하게 해서 심어 먹습니다. 밭이 작을 때 이렇게 화분 같은 거 이용하면 참 좋습니다. 잘 자랍니다. 근데 이제 화분의 단점은 좀 물을 자주 줘야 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겠죠. 이 땅콩이 이게 9월 중순에서 11월 초까지 캐거든요. 이게. 근데 그러니까 9월 중하순, 10월 중하순, 11월 초까지. 근데 보통 제가 좀 늦게 캐는 건데 이파리가 색깔이 이렇게 변하면, 이파리가 색이 변하면 캐면 되거든요. 우짜! 땅콩은 이렇게 이파리가 좀 노랗게 변하기 시작할 때 보통 캐는데 조금 저는 늦었어요. 예. 화분 하나에 모종을 제가 5개를 심어 놨거든요. 이 작은 화분에 얼마큼 열렸을까요? 궁금합니다. 이렇게 재미로 하는 건데 이렇게 열렸죠. <laughs> 떨어진 것까지 하면 이렇게 꽤 많이 달렸습니다. <laughs> 재미로 참 이렇게 하면 재밌습니다. 이렇게. 예, 뭐 많이 달린 건 아니지만 주전부리 할 정도는 <laughs> 됩니다. 이렇게. 예. 이게 바로 캐가지고요. 이거 바로 캐서 물에 씻어가지고 먹으면 되게 맛있습니다. 이거. 또 맥주 한잔 하면요, 그냥 이유 없이 맛있어요. 그냥 내가 농사 지어서, 직접 농사 지어서 이게 뭔가 이렇게 먹으면 꿀맛입니다. 꿀맛. 물에다 씻어 볼게요. 네, 이게 땅콩이 또 효능을 제가 또 들여다 보니까, 의학적 자료를 보니까 이게 와, 이게 영양 성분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 콜레스테롤, 몸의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한답니다. 그래서 이 땅콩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니까 동맥경화 예방에도 굉장히 된대요. 예방, 동맥경화. 땅콩에 많이 들어있는 비타민 E 같은 경우는 항산화 작용을 해가지고 노화 방지를 시켜준대요. 피부 미용에도 좋다는 거죠. 불포화 지방산이 올레인산과 리놀산이 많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 땅콩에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인산과 리놀산 성분이 있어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이게 동맥경화에 도움을 준다는 거죠. 이게 피로회복에도 좋다고 합니다. 이게 우리의 필수 아미노산이 이게 골고루 들어있대요, 땅콩에. 그래서 피로회복에도 좋고 기억력 증진에도 좋고 호흡기 질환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또 오징어하고 섭취를, 우리가 오징어하고 먹잖아요. 맥주 드실 때. 그 오징어하고 먹는 이유가 그냥 먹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제가 자료를 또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이게 오징어하고 드셨을 때 타우닌 성분이 알코올을 분해시켜준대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오징어에다 땅콩을 먹는 거더라고요. 그냥 먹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게. 근데 칼로리가 높아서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조금씩 조금씩 드시면 됩니다. 많이 드시면 안 되고요. 이게 참 이게 전원에서 이런 걸 키워서 먹어보면 몇 개 안 되잖아요. 저는 좀 땅이 작아가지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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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수십 가지를 심어 먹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맛만 봐요. 맛만 보는데 참 이게 정신건강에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농사가 되게 정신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이게 물에다가 이제 씻어 보겠습니다. 네, 물에다가 씻어 봐야죠. 땅콩이요, 꽤 큽니다. 알이 꽤 커요. 굵어요. 와, 아, 한 주거리 나왔습니다. 뭐 한동안 먹겠죠. 아, 저는 뭐 돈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이 수확의 기쁨. 정말 돈으로도 환산이 안 됩니다. 이게. 아, 정말 매번 계속 수확하면서 수확할 때마다 그 수확의 기쁨이 정신건강에 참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거 알 큰 것 좀 보세요. 알이요. 이거 보면 제 엄지 손톱 옆에 놨잖아요. 이렇게 엄지 손톱 놨는데 꽤 큽니다. 이 정도면. 네, 아우, 절반 이상은 됩니다. 네. 이렇게 수확해서 먹으면요, 100배 1000배 맛있습니다, 진짜. 그리고 제가 농사를 짓고 달라진 게 뭐냐면 음식물을 버리질 않아요. 아까워서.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농사 져보면 이런 배춧잎 같은 것도 하나 버리기가 아깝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짓고 달라진 게 있다면 절대 음식을 남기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버릇이 생겼어요. 내가 직접 농사를 짓고 나서. 그래서 직접 농사를 짓고 나서 그걸로 음식을 해서 먹고 그러면 국물도 남기기가 아깝습니다. 그래서 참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접 농사를 져봐야 돼요. 진짜 맛있네요. 근데 이 땅콩이 단점이 뭐냐면 5개월이에요. 수확기간이 5개월. 5월에 심어서 6, 7, 8, 9, 10, 5개월 걸려요. 5개월. 이게 5개월 넘게 걸리죠. 5개월에서 5개월 막 보름 막 이상 5, 6개월 걸리기 때문에 밭에다 심으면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 사이 아무것도 못 해먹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다시 작아서 이걸 화분에다 심었는데 좀 재배 기간이 길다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